당진 심훈기념관이 광복절 칠십오 주년을 맞이해 개최되는 안성 삼일운동 기념관 광복절 체험행사에 참가해 심훈 선생의 나라사랑 정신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 참여는 지난해 십이월 당진 심훈기념관과 안성 삼일운동 기념관 등 일곱 개 기관이 맺은 전국 독립운동 기념관 업무 협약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한편 심훈 선생은 일제강점기 대표적 저항시 그날이 오면을 지어 일제에 대한 울분과 독립에 대한 열망을 강력히 나타낸 항일 문학운동가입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전유진입니다.
눈앞의 내일보다 먼 밖에 오늘을 본다. 더 나은 오늘을 위해 변함없는 가치를 지켜간다. 모두가 힘을 모아 새로운 시대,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간다. 그렇게 지속가능한 도시 당진을 완성합니다. 당진.